네 몫을 하라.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4절부터 28절입니다. 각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피조물은 각각의 몫이 있고 그것을 하는 것이 그의 정직과 성실이니라. 사람은 나의 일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가려고 애쓰는 부류이니라. 그것은 오히려 사람을 해치느니라. 나는 거룩하지 않은 적이 없기에 나를 위해 나의 것을 뒤집어쓸 필요가 없느니라. 이것은 사람에게 선한 목적이 될 수 없느니라. 사람의 탐욕을 부추길 뿐이니라. 모든 피조물에게는 예수님께서 주신 각자의 몫이 있어서 그것을 하면 되는 것인데, 사람은 감히 예수님의 일을 자신이 해내려고 애쓰면서 스스로를 해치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권한이 있으므로 사람의 것을 뒤집어 쓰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였느니라. 나는 잃어버린 것을 찾기 위해 내려왔고 사람은 잃어버린 것을 찾기 위해 올라와야 하리라. 나는 사람에게 나의 약속을 넣었고 사람은 이것을 지키기 위해 내게 돌아와야 하느니라. 내게 돌아오는 것이 사람의 몫이니라. 다른 일은 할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심어주셨는데 우리는 그 마음을 훔쳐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잃어버린 마음을 찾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창조주요 주권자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을 받은 우리는 잃어버렸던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되찾기 위해 이제 훔쳐갔던 마음을 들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가야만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이며 우리는 반드시 이 약속을 지켜야만 합니다. 예수님께 돌아가는 것이 사람의 몫이고 사람이 할 유일한 일입니다. 다른 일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것을 오해함으로 나의 생명의 음성을 들을 때 심히 놀라느니라. 사람의 몫을 사람의 일로 옮겼느니라. 사랑의 몫을 사랑을 빙자한 일로 가져가느니라. 예수님의 생명의 음성은 우리를 예수님께 가까이 나오라고, 예수님만 사랑하라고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사람의 몫이기 때문에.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사랑조차도 어떤 일을 함으로써 표현하려고 하는 잘못을 범합니다. 그래서 막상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게 되면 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꾸 사랑만 하자고 하시니까.
이러한 하늘의 본래의 일이 사람의 세상에서 지워졌으므로 이 일이 마지막에 드러날 때 세상은 크게 반박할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종은 자신의 몫을 더욱 잘 알고 이행할 줄 알아야 이 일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께 돌아가 예수님만 사랑해야 한다고 하면 이 말세의 세상은 반박합니다. 자꾸 사람은 무언가 일을 해야 한다고 우기는 것이죠. 이럴수록 우리는 사람의 몫을 잘 알고 예수님께 마음을 돌려드리고 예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의 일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세상과 분리되고 더 예수님만 평안하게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물은 만물의 편이 없고 오직 나의 편만 있느니라. 나의 세계 외에는 없느니라. 이것이 너를 내 앞에 서 있게 하고 평안하게 하느니라. 이 오래된 일을 지금 취하는 자가 있으니 그의 지금이 영원하리로다. 나 예수만을 깊이 사랑하라. 내가 너를 깊이 사랑하노라. 세상과 만물이 대단해 보이고 때로는 너무나 강하고 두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반면 예수님만 사랑하는 우리는 너무 약해 보이고 세상과 동떨어져 살려고 하니 세상은 우리 편이 아닌 것처럼 다 우리를 대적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만물이 예수님의 편이고 예수님의 세계 외에는 없다고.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께만 붙어 있으면 됩니다. 세상과 편 먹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만 서 있으면 손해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여기저기 마음이 분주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고 지금 예수님만 사랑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몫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평안하게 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영원으로 계속 이어져서 영원히 예수님만 사랑하며 평안하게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주의 많은 날이 이르렀나이까. 파괴자의 쌓은 성이 무너지나이다. 그가 그의 고백을 알고 있으니 그가 옛적 일을 기억함이니이다. 주를 보고 듣는 자가 복되니 많은 날을 견딘 자가 많은 날을 얻음이 합당하니이다. 예수님만 생명을 다하여 영원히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사랑하는 것이 사람의 몫입니다. 사람의 몫은 하지 않고 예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뭔가 일을 해보려고 쌓은 성들은 다 무너집니다. 옛적 일, 즉 예수님만 사랑하는 일을 기억하고 지금 실행하면서 이 세상에서의 외로운 날들을 잘 견딘 자녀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많은 날들을 영원히 함께 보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 생명을 다하여 영원히 사랑합니다.